자, 앞서 오프닝에서 보셨듯이 제가 새로 창업하는 중개법인의 근로계약서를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근로계약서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는지, 방구대장은 어떤 양식의 근로계약서를 사용하는지 이 부분 좀 설명드릴게요. 먼저 저희 근로계약서는 A3 크기거든요. A3의 1면이고 2면, 3면, 4면 이런 식이 돼요. A3 1면에는 표지고요. 2면은 펼쳤을 때 첫 번째 페이지가 되겠죠. 임원 프리랜서에 대한 근로계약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4면에는 추가적인 내용이 있거든요. 한번 쭉 내용 보면서 필요한 내용 한번 설명드릴게요. 제목은 임원 프리랜서에 대한 근로계약서. 갑, 을이 아니고 저희는 중개법인이다 보니까 본사, 갑, 을 이런 식으로 나눴어요. 그래서 본사 같은 경우에는 회사의 법인명이고요. 갑은 저희 인적사항, 을은 프리랜서 근로자의 인적사항을 이렇게 넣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 이유는 본사의 대표를 제가 맡을 수도 있지만 다른 소장님께서 맡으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본사의 경영관리를 위해서 갑과 을은 각자의 역할을 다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직위와 보수. 직위는 저희는 다 이사예요. 다 임원입니다. 직원 없습니다. 왜냐하면 중개사무소 자체가 대부분 프리랜서의 개념이잖아요. 그리고 자신의 영업 성과에 대해서 보수를 받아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직원이라는 개념보다는 임원 또는 프리랜서라는 개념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급여에 대한 내용은 기본 보수로 영업활동 성과금 50%, 회사 납부액이 200만원 초과하면 다음 달은 인센티브를 60%로 상향 조정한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퇴직급여는 인센티브 급여에 포함된다라고 봤어요. 사실 근로기준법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우리 업의 현실이 별도의 퇴직금이 없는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꿈이 있다면 회사를 잘 키워가지고 직원들 급여도 안정적으로 주면서 퇴직할 때 퇴직금도 줄 수 있는 그런 회사를 만들었으면 하는 게 제 꿈입니다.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면은 업무 수행, 명예를 손상시키지 말고 품위 유지해야 되고 제가 업무를 요청한 거에 대해서는 성실하게 해달라 그런 내용이고, 계약 해지를 할 경우에는 30일 전에는 말을 해주셔야지 저도 뭐 신입사원을 뽑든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계약 해지 사유에 대한 거는 몇 가지 명시가 되어 있죠. 뭐 사망, 파산, 뭐 민형사상 법적 책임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손해배상이에요. 이 부분이 중요할 것 같은데 이 계약을 위반했을 때는 제가 될 수도 있고 상대방이 될 수가 있죠. 그렇다면 그로 인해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는 서로 책임을 부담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고용인이고 뭐 어떻게 보면 프리랜서지만 피고용인이 되시잖아요. 을이 본계약 10조 부정경쟁을 위반했을 경우에는 저는 위약벌로 2천만 원이라는 금액을 정했어요. 과거에는 1천만 원이었는데 요즘 1천만 원이 정말 큰 돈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논의를 해가지고 2천만 원으로 바꿨거든요. 2천만 원을 즉시 지급하는 것으로 한다라는 무서운 조항이 들어가 있어요. 이건 뒤에 부정경쟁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 면책사유. 갑은 저는 제가 서면 또는 전자서면, 메시지도 좋아요. 이런 걸 통해서 승인한 을의 공적 업무 수행으로 인한 사업 결과 발생한 손해 또는 제3자의 분쟁에 대해서 을에게 책임을 부담하지 않는다. 저한테 보고가 된 업무라면 제가 책임지겠다는 뜻이에요. 그만큼 마음 편하게 좀 적극적으로 활발하게 일을 해줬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런 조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단, 을의 고의 과실로 본계약을 위반하거나 업무상 중대한 손실을 발생케 한 경우에는 제가 책임을 져드릴 수 없어요. 마지막 4페이지 비밀유지. 이 비밀유지 조항이 중요한데 중개업 자체가 정보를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이런 정보가 사실은 수익하고 직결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비밀유지를 철저하게 지켜줘야지 저도 제가 알고 있는 돈 되는 영업상의 비밀을 직원들한테 충분히 알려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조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정경쟁인데요. 을의 사유로 인하여 퇴사하거나 해임된 경우 퇴사일로부터 6개월간 갑의 사업장 소재지에 위치한 동종 및 경쟁업체에 종사할 수 없다. 사업장 범위는 읍면 구단위로 한다. 한마디로 을의 무단 퇴사가 있을 경우에는 6개월 동안 수지구에 종사할 수 없다라는 조항이 들어가 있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 직원에게 제가 알고 있는 영업비밀 모두 다 알려줬기 때문에 적어도 일정 기간, 일정 장소에 대해서는 영업행위를 못하도록 부정경쟁의 이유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퇴사 이후에도 명예훼손, 신용을 훼손케 하는 행위 이런 건 하면 안 된다라고 명시를 했고요. 제가 여기 손해배상에서 부정경쟁을 위반했을 경우에 2천만 원을 즉시 지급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면 갑자기 수수료 1억짜리가 생겨요. 그러면 5대5야. 그럼 이 직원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퇴사를 해서 개인사무소 얼른 등록해서 그 계약을 마무리 지으면 1억 수수료가 다 온전히 자기 게 되는 거죠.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렇게 위약벌 넣었는데 저는 반대로 하나를 더 넣었어요. 을의 단독 업무 수행으로 고액 영업 성과를 달성한 경우 별건으로 인센티브를 지급하고 회사 납입액을 1천만 원으로 한정하며 영업 성과금에서 1천만 원을 제외한 전액을 영업성과 인센티브로 지급한다. 이 내용이 뭐냐면 1억을 벌어와요. 그러면 방구대장 사무실에 있으니까 방구대장 5천만 원 주고 본인 5천만 원 가져가면 누구라도 회사 그만두고 싶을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별건으로 처리해서 1억짜리 수수료가 있으면 1천만 원만 회사 입금하고 9천만 원 인센티브로 받아가라는 뜻이고, 예를 들어 3천만 원짜리 수수료를 했어요. 그러면 1천만 원 회사 입금하고 2천만 원 인센티브를 받아가라, 이 뜻입니다. 2천만 원이라고 하는 거는 그 담당자의 영업활동에 대한 기회, 회사에서 기여를 했기 때문에 그 담당자도 그렇게 영업을 할 수 있었던 거고 성과를 달성할 수 있었던 거고요. 거기에 대해서 1천만 원 정도라면 회사가 요구할 수 있는 최소한의 금액인 것 같아서 1천만 원을 제외하고는 모두 인센티브로 주겠다, 이런 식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회사의 대표자, 프리랜서 직원 날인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A4 용지 한 장으로 짜잔, 이런 식으로 근로계약서가 되어 있습니다. 중개사무소에 취업을 하시려는 분들도 있고 직원 채용 때문에 고민이신 대표님들도 많으실 거예요. 급여에 대한 세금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4대 보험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건데, 제 생각에는 고민보다는 서로에 대한 약속을 명확하게 하고 각자 상호 존중하면서 약속을 잘 지켜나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방구대장TV!